은재 패밀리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38 빼기 19를 해보도록 할 건데, 우리 지금 처음 방법 1을 봐보도록 할게요. 우리 먼저 38 빼기 18 빼기 1을 했는데요. 그래서 답이 19인데요. 어떻게 구했냐면, 우리 38은 요게 그대로 왔고요. 우리 1과 여기 8 뒤에 붙여서 18이 됐고, 그 다음 우리 19를 18과 1로 나눠서 여기 1로 써줬습니다. 그래서 답은 19입니다. 자, 이번엔 방법 2는요. 우리 38에서 먼저 19는 우리 30에서 먼저 우리 38을 뭘로 나눴어요? 네, 맞아요. 우리 19를 어떻게 나누었냐면, 우리 19 어떻게 나눴어요? 네, 11과 우리 8로 나누었어요. 왜냐하면 그 뒤에 있는 8을 빼야 되겠죠? 그러니까 30에서 11을 빼주면 우리 19가 되겠죠? 한번 이번엔 방법 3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38에서 이번에 19를 빼는 건데, 우리 38을 어떻게 나눠요? 네, 38을 우리 30과 8로 나누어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러면 우리 30에서 뭘 해야 돼요? 네, 빼기 먼저 19를 해줘야겠죠. 그 다음 19 하고 더하기를 해줘야 돼요. 더하기 아까 전에 8이 남았죠. 그러니까 8을 해주세요. 그쵸? 그러니까 8, 8은 무엇일까요? 먼저 30에서 19를 빼줍니다. 0에서 9 못 빼요. 그렇지만 우리 0에서 9를 못 빼면 1이 남아요. 왜냐면 9에다가 1 더하면 10이니까 우리 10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1이 되겠죠? 그러니까 뒤에 숫자는 1, 그리고 10의 자리에 고마워서 2에서 1 빼면 우리 몇일까요? 네, 맞아요. 11입니다. 그러니까 11에다가 8 더하면 얼마예요? 네, 맞아요. 19였어요. 이번에는 세로셈은 친구들이 할 수 있으니까 세로셈은 친구들이 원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방법으로 해도 되고요. 친구들이 원하는 방법으로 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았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식으로 뺄셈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안녕!